서로 오픈을 해. 유부남 유부녀다. 그래갖고 몇 날 몇 시 우리 만나고 여기까지만 딱.
재활용 쓰레기장 3, 40분 사이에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같은 동에 층이 다른 유부녀와 바람인지 몰랐다.
그게 가능해요?
나는 그냥 만 했다.
뭐 신랑이랑 가졌을 때는 뭐 정위치, 정자세, 정시간으로 끝나. 근데 얘랑 이제 했는데 되게 막 여러 가지 막 이런 거 막 하는 거니까 그게 맞들린 거야.
어.
못 잊는 거야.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열심히 사는 당신의 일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세포님 또 불륜에 대한 그런 상담 전문가시거든요.
어저 전문가죠.
네, 생각지도 못한 불륜 장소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
나이트 어때요, 고릴라 형님?
불륜 커플이 놀러 온 경우는 없죠. 근데 이제 유부남 유부녀들이 모여서 이제 부킹을 해갖고 그렇게 불륜이 만드는 경우는 많죠.
음.
불륜이 되죠.
예, 그렇게 이제 가능한데 서로 이제 요즘에는
어, 네.
내 눈치 봐.
<laughs>
서로 오픈을 해.
네.
요즘에는.
네.
옛날에는 이제 그걸 속였거든? 자기 이제 유부남 유부녀다.
어,
그래갖고 몇 날 몇 시 우리 만나고 여기까지만 딱 이렇게 하고 딱 헤어지는 걸로.
어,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부분은 방송에서 많이 나왔지만 재활용 쓰레기장, 재활용하러 내려와서 3, 40분 사이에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같은 동에 층이 다른 유부녀와 관계를 맺고 올라가는 경우
음.
그게 가능해요?
실제로 들켰으니까.
여보 나 쓰레기 버리고 갔다 올게 하면서.
남편이 재활용 쓰레기장 내려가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아내가 따라 내려가서 이제 잡은 케이스가 있고요.
어떻게 됐어요?
사세요. 용서하고.
궁금한 게 남자가 바람피면 여자는 용서가 좀 해주더라고.
이게 뭐냐면
음,
응.
여성들이 갖고 있는 이 관계에 대한 내 남편과의 관계성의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요.
음, 음.
주고받은 그 세월 속에 있는 내가 은혜도 입었고 어떻게 보면 도움도 받았고 사랑도 받았고 사랑도 줬고 이런 관계성에 대한 중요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그 관계를 깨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아,
여자분들한테는.
음,
그게 짙게 깔려 있고 수면 위에는 경제적이라든지 아니면 정서적인 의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쉽게 나오기가 어려운 거죠.
아. 그러면 반대로 여자분이 그렇게 했다가 남편이 잡은 사례도 있어요?
그렇죠.
음,
남성분들이 아내를 잡았을 때 차에서 관계를 갖다가 주차장, 그 주차장이 어떤 주차장이냐, 시청, 구청 이런 데 공영 주차장 넓잖아요.
네.
그럼 제일 끝에 가서 가장 어두운 CCTV 없는 데서 관계를 갖는 거예요.
와.
그래서 남편이 GPS를 부착했다가 쫓아가서 잡은 케이스. 이런 경우에 남자분들은 거의 50%는 이혼을 해요.
어.
50%는 이혼을 안 해요.
그 용서가 되나?
용서를 하려고 해요. 아이들 때문에. 그다음에 아직 아내를 사랑해서가 이유가 제일 크죠.
만약에 형님이 그런 상황에 놓이셨다라고 했을 때 형님은 어떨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내 와이프가 바람피면 안 보지.
네.
아, 이거 장난해요. 평소에 내가 이렇게 안고 이렇게 하던 사람이 다른 놈들이 했다고 생각을 해봐.
이래서 남자분들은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네.
음,
육체적인 부분이 너무 중요하고, 그러니까 여자는 바람이 걸렸을 때 남편한테 그 남자하고 관계를 가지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게 중요하고,
그렇지. 그죠?
음,
남성분들은 관계는 가졌지만 마음은 주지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맞아.
아, 불륜이 걸렸을 때 대처하는
어.
걸렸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방법이? 아,
그래서 뭐 최모 배우가 TV 나와서 뻔뻔하게 나는 많은 여자를 만나긴 했지만 마음속에는 와이프뿐이었다라고 예능에 나와서 토크를 한 경우가 있죠.
네, 네. 아, 그건 좋은 대처 방법이었다는 거네요, 그러면?
네. 네, 그쵸. 그래서 남자분들은 바람에 걸려서 상담을 오셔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그게 바람인지 몰랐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런 걸 상담도 와요?
오죠.
저 바람피다 걸려가지고 이제 그, 오, 아, 예.
많이 끌려오세요. 저희 상담소는 그게 제일 많아요. 성격 차이도 있고 외도도 있고 시댁 문제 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갖고 오시지만 바람 외도 문제로 가장 많이 오세요.
음,
근데 이제 바람인지 몰랐다.
어,
나는 그냥 섹스만 했다.
그게 바람이지.
근데 그거는 나는 마음을 안 줬기 때문에 바람을 핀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남성분들은 많이 주장을 해요. 아내분들은 나는 마음이 움직이긴 했지만 관계를 절대 갖지 않았기 때문에 바람인지 몰랐다. 그러니까 정서적인 외도도 외도거든요.
어,
간통죄가 없어지면서 이제 민사소송으로 법적인 처벌이 바뀌면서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게 뭐냐면은 예전에는 간통일 때는 딱 관계를 가진 증거가 있어야 잡혀 들어갔잖아요.
네. 음,
네.
지금은 정서적으로 주고받은 것도 외도로 인정이 돼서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아,
대표님 보면 남자가 와갖고 난 마음을 안 주고 내가 했다.
네.
어? 그럼 뭐라 그러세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내분이 받은 충격은 그렇지 않다.
아, 그래요?
그리고 본인이 잘못된 개념을 갖고 계신 거다. 아내 외에 관계를 갖는 건 무조건 바람이고 외도다 라고 다 짚어드리죠.
그렇게 말한 애가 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비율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특히 성매매를 하신 분들, 그게 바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서적인 부분을 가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절대 바람이 아니라고 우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님은?
나는 그 남자가 좀 약간 좀 우리 내 말투로 얘기하면 미친지. 솔직히 이건 다 바람이지, 죄지.
그렇죠?
어찌됐든 간에.
음,
예.
그러니까 되게 감수성이 높은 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고 건강하게 사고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난 바람 폈다. 이거 맞는데 이거 되게 양아치지.
음.
어? 어? 맞잖아. 몸은 섞었지만 마음은 주지 않았다. 이게 뭐 양아치지.
나이트에서 하루만 즐기러 가야지 이렇게 갔다가 연락처를 주고받고 소통하면서 불륜으로 이어지는 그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냥 뭐 잘 맞는 거죠. 뭐 우연찮게 뭐 관계를 가졌는데 잘 맞아. 남편이랑 뭐 못했던 그런 대화 내용이나 아니면 이제 잠자리를 가졌는데 뭐 신랑이랑 가졌을 때는 뭐 정위치, 정자세, 정시간으로 끝나.
음,
근데 얘랑 이제 했는데 되게 막 여러 가지 막 이런 거 막 하는 거니까 그게 맞들린 거야.
어,
못 잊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계속 찾는 거야. 신랑은 이제 피곤하다는 핑계로 사랑을 안 해주고 맨날 이제 뭐 자빠라 자고 막 이러는데 이 남자를 세컨을 만나면 나이트 만나 이 남자를 만나면 정시간이 아닌 뭐 새로운 걸 막 해주고 뭐 새로운 대화나 뭐 같이 데이트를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렇게 찾는 거 아닐까.
어.
예.
나이트에서 불륜으로 가는 원인 여자분을 얘기해드리면 남편분이 관계를 갖고 안 갖고를 떠나서 남편하고는 별로 안 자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아.
오.
안 해줘서가 아니라 정서적으로 너무 외롭고 우울증이 있는데 나이트 갔더니 내 우울함을 알아주고 나를 공감해주고 집에선 예쁘다고 봐주지 않는데 나이트 갔더니 예쁘다 그래.
어. 어.
그렇지.
그것 때문에 그거에 끌려서 성관계를 갖게 됐는데 그 관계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남편은 나한테 정서적으로 무심한데 이 정서적인 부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케이스가 더 많아요.
결혼 생활이 무료하거나 마음에 좀 상처가 있으신 분들이 불륜으로 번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저는 얼핏 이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맞는 말인가요?
네, 그것도 일리가 있는데요.
음.
결혼 생활로 인해서 불행한 것도 있지만 내가 갖고 있는 트라우마나 우울증으로 인해서 불행할 수 있고 불안할 수 있고 이 남편과의 관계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우울증이 왔을 때 내가 이 우울함이 남편 때문에 오로지 그렇다라고 남편 탓만 하고 있을 때 남편이 바뀌어야 내가 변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 남편 대신 나를 우울하지 않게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죠.
음. 음. 어.
또 새로운 관계를 모색하게 되죠. 그랬을 때 불륜으로 가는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남편보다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laughs> 형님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네요.
내 불륜도 서로 마음이 맞아야 돼. 또 그 성격도 맞아야 되고, 뭐 경제적으로 이런 것도 모든 게 맞아야 되고, 또 잠자리도 특히 더 맞아야 되고 해야 돼.
네. 네.
그래야 이제 불륜이 오래 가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뭔가 하나 틀어져 버리면 그것도 금방 헤어져. 와이프가 애들 재워놓고 놀러 온 거야. 근데 남편이 퇴근해갖고 집에 왔는데 이제 애들만 자고 있고 와이프 이제 없어지고 한 거지.
네. 네.
이제 열받아갖고 남편이 이제 방망이 갖고 찾아온 거지. 머리끄댕이 자꾸 끌려 나가는 거 봤지.
아, 네.
와이프가 나이트를 갔다 그래서 방망이 들고 와서 여자 머리채를 쥐고 나간다는 건 평상시에도 폭력을 쓴다는 얘기예요.
어.
그 상황에서만 폭력을 쓰는 게 아니라 아무리 열이 받았어도 화가 났어도 할 수 있는 선과 할 수 없는 선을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머리끄댕이를 이렇게 사람들 보는 데서 끌고 나갈 정도면 인성이 좋은 사람은 아니라고
잘못됐다.
음.
생각해요. 와서 데려갈 순 있죠.
식에 대한.
다 때려 부시고 머리끄댕이 끌고 간다.
근데 세포언니 근데 여자도 잘못된 거죠?
그럼요. 잘못하신 거죠.
알겠습니다.
애들만 재워놓고 나오는 건 둘 다 좋지 않다.
불륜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알잖아요. 아닌 걸 알면서도 넘어가는 과정, 그런 게 좀 궁금해요.
그냥 처음에 그거야. 이제 신랑이 폭력적으로 나가고 와이프는 이렇게 개념 없게 하고 그러다가 우연찮게 낙이 찾았는데 집에 들어가기 싫고 막 술 한잔 먹다 보니까 우연치 하나 걸려.
어. 어. 음.
그래서 맞들린 거야. 넘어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가정이 좀 화목하고 남자가 좀 이해해주고 하면은 그 선을 안 넘어.
네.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가정에 불화가 있고 뭔가 있으니까 선을 넘는 거야. 죄송합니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laughs> 합리화하는 거는 선을 넘을랑 말랑 하다 넘고 나면 죄책감이 처음엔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반복되면 여기에 취하는 거죠. 이 재미에서 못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합리화를 시작해요.
음.
내가 그 대신 애들한테 잘하면 돼. 그 대신 남편한테 더 잘하면 돼.
아,
보상을 저쪽에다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너무 무섭다.
네. 그래서 이걸 유지해가기 위해서 이쪽에 더 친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나면 남자든 여자든 두 가지 경우로 드러나요.
음.
짜증을 내거나 너무 친절해지거나.
아, 내가 잘못을 했으니까 집에 와서 아내나 남편한테 더 이렇게 친절하게 하는 거네요.
그쵸?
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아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평상시 남편한테 자기 일상을 보고하지 않았어요.
음.
밖에 나가거나 그럴 때 그냥 갔다 올게 이러고 갔는데 나 오늘은 누구 만나?
음.
내일은 누구 만나? 이걸 보고하기 시작해서
어느 순간,
오.
남편분이 눈치를 챘어요.
아,
바람을 핀다는 걸. 얘가 일상을 나한테 보고하지 않았는데 일상을 보고하기 시작해요.
어.
알리바이를 만드는 거고 알리바이를 알려줌으로 해서 의심을 피하고 싶은 거고 마음을 안정시키고 싶고 굉장히 친절해지는 거예요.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예.
신뢰를 주기 위한 행동이라고만 생각했지 잘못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 덮으려고 잘해주는 거다라는 생각은 못 하잖아요.
못하죠.
네.
못하죠. 못하고 왜 나한테 요즘 이렇게 잘해주지? 이 생각을 처음엔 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뒤에 가서 보니까 친척집 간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고 이런 걸 다 순간순간
오.
네.
지켜보면서 그렇게 보고했던 게 바람이었구나라는 걸 이제 유추하게 된 거죠.
음.
아.
아내가 쇼핑몰을 같이 쓰는데 내가 모르는 쇼핑몰이 다른 메일 주소로 로그인돼서 쇼핑몰이 열려져 있는 거예요. 나랑 쓰는 쇼핑몰에서는 속옷을 산 게 없어요. 근데 아내만 쓰는 쇼핑몰에서 속옷만 69개를 샀어요. 근데 그 속옷들이 집에 놓여 있는 것도 있지만 굉장히 야한 것들은 집에 없어. 속옷 서랍에 없는 거예요. 숨겨놓고 쓰는 거예요.
다른 분이랑
그렇죠. 다른 남자랑 입어야 되니까. 그리고 어떤 경우는 아내가 바람을 폈는데 바람을 피는 줄 모르고 있다가 아내가 입지 않는 굉장히 야한 속옷이 한번 입었던 상태로 이 장롱 끝에 숨겨져 있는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들은 바람이 나면 사치를 해요. 남자한테 선물을 해주기 위해 사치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물이 되기 위해 사치를 하죠. 나를 꾸미는 거예요.
와.
향수도 바뀌고 화장품도 바뀌고 옷도 바뀌고 속옷이 바뀌고 머리도 자주 하고. 이제 그렇게 사치가 되는 거예요.
음.
남자도 똑같지 않아요, 근데?
남자들은 바람이 나면 일단 살이 빠져요. 몸 관리하고 살이 빠지고 야근이 많아지고 주말 출근이 <laughs> 많아지고요. 굉장히 바빠져요. 같이 하던 사람이 혼자 하려고 하는 게 많아져요. 그리고 특이한 걸 하나 말씀드릴까요? 갑자기 와이프한테 발기부전이 와요. 다른 여자한테 자극을 받다 보니까 와이프한테는 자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기부전이 시작되면 아, 이 사람 다 됐구나, 이제는 관계 못 갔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바람이 났나 의심해 봐야 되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아내분들이 다 발기부전이었는데 어떻게 바람을 피냐고 저한테 물어보세요.
오.
제가 말씀을 드려요. 본인한테 안 되는 거거나 정말 양쪽 다 안 될 땐 저쪽 가서는 약을 먹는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딴 데서 많이 하고 오니까 이제 여기서 안 되는 거 아니야? 딴 데서 진을 다 빼고 오니까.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 이제 여자가 바람을 필 때는 있잖아요.
네. 네.
가정주부가 아닌 이제 회사 다니는 직장이나 사업하신 분들도 많이 피시죠?
네. 예전에는 주부들이 사회적으로 누군가를 소통하거나 만나거나 이런 자리가 없었어요.
네. 음.
근데 주부들도 요즘에는 운동, 동호회 이런 모임을 많이 하면 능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바람을 펴요.
어디서 만나요, 그러면?
술집 마담들이나 이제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 보면은 이제 호빠를 많이 찾더라고. 잘 나가시는 자영업자분들이나 사업하신 분들은 거의 이제 호빠 선수들한테 많이 꽂혀갖고 많이 하더라고, 이렇게.
네네네.
예.
반면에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주부는 어떻게 하는지가 궁금하신 거네요.
그런 분들은.
그걸 돈을 쓰면서 만나는 게 아니라 남자들이 스폰을 해주니까 선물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호텔비도 내고 이러니까 여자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의존하고 내 남편이 주는 경제적인 능력이 적을 때 경제력이 많은 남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있거든요.
그 미인분들만 가능한 바람이네, 그거는. 약간 좀 뚱뚱하고 못생긴 분들 그런 바람 못 피잖아요.
그런 건 아니에요. 통통하고 못생긴 그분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바람은 다 가능성이 있네요, 그러면?
누구나 가능성이 있어요.
불륜하고 계신 분들한테 한마디씩.
하고 싶어.
걸리지만 마라.
<laughs> 걸리지만 마라.
멋지게 살아가라, 그냥. 살아갈 때는. <laughs> 언제 뒤질지 모르니까 멋지게 살아가고 할 수 있을 때 다 해. 어차피 기왕 시작된 거. 그러고 나서 세포언니 찾아서 상담하면 되니까. <laughs> 근데 이런 거 있잖아. 막 스폰. 막 대주다가 막 헤어졌어. 너 돈 갖고 와.
네.
안 그러면 너 신랑한테는 이런다. 막 이런 것도 있어요.
있죠.
그죠?
있어요. 불륜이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음,
불륜을 끝나시는 분들도 여기서 많이 보거든요. 근데 불륜을 하면 결국은 돈 때문에 많이 헤어져요. 되게 치사하게 헤어지거든요.
음,
돈을 물어주면서 끝나고 또 물어주고는 또 반 내놓으라고 구상권 청구하고 되게 추해요.
음,
근데 그게 가정에 주는 악영향은 너무너무 커요. 막 애들도 망가지고 본인도 망가지고 사회생활도 망치고. 그러니까 불륜은 되도록 하지 마라.
발기가 안 돼서? <laughs> 아니,
안 서는 사람이 주변에 많거나 본인이 안 서거나. <laughs> 주로 안 서는 사람 얘기를 많이.
<laughs>
아내분들이 잘 관계를 안 가지려고 그래서 관계가 끝나요.
만족을 안 시켜주는 거야. 걔가 이제 빨리 사정을 하거나 대충 형식적으로 이제 애무를 한다든가. 그러니까 여자 하기 싫은 거야. 지가 좀 최선을 다해서 했어봐. 내 개인적인 건데 나는 이제 나이트클럽 일을 하면 7시 정도에 이제 우리가 이제 현관에 이렇게 보고 있어요. 나 그게 그렇게 부러워. 엄마랑 아빠랑 애기랑 해갖고 간단히 밥 먹고 자기네 이렇게 장보기 걸어가는 뒷모습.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한 번도 못 해봤거든.
음.
그럼 그때 이제 내가 이제 밤생활을 때려치고 싶다는 이런 생각이 좀 있었지.
안녕하세요. 일터뷰 제작진입니다. 요즘에 영상 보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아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최근 유튜브 데이터를 보니까 94.1%가 무려 94.1%가 구독 없이 시청 중이시더라고요. 영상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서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저는 좀 이거 보고 많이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생각해보면 구독 안 눌러줬는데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공감도 해주셨잖아요. 한편으로는 저는 그게 더 감동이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일터뷰 채널의 영상이 한 번이라도 재미있었거나 도움이 됐다거나 오래 보고 싶은데 싶었던 적이 있으시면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그 구독 버튼이 이 채널을 더 오래오래 더 좋은 이야기로 이어나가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사람들의 일터 그리고 삶, 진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